원종 백합입니다. 리아트리스입니다. 달리아가 쉽게 쓰러지니까 대를 다 미리 박아 주었습니다. 심으면서 바로 박았습니다. 요거는 폼폼 달리아 작은, 작은 꽃 사다가 심었더니 씨앗이 떨어지고 또 발아해서 이렇게 많아졌는데 나누고 또 남아 있었네요. 음. 아, 이게 제 색깔이 안 나오네.
순이가 놀러 왔어요. 에헤이, 우리 복돌이는 저기 또 방석이 앉아. 음흠. 순이는 유기견 보호소에서 구해내, 구해온 아이랍니다. 처음에 왔을 때 너무 약하고 병도 많고 해가지고 아, 콧물도 많이 흘리고 오랫동안 힘들었답니다. <laughs> 까미가 사회성이 아주 좋아요. 아이들을 잘 데리고 논답니다. 프록스입니다. 이 아이를 한, 한 포기 살리기 위해서 수많은 프록스를 샀답니다. 이제 겨우 성공했네요. 이렇게 틀을 잡고 나면은 이제 잘 쉽게 죽지 않는데 처음에 사다가 심는 거는 아, 살리기가 좀 까다롭고 힘든 아이들이 있답니다. 원예잔대 잎을 아이들이 좋아하네요. 까미는 언제나 원예잔대 잎 지나가면은 꼭 먹고 지나간답니다. 음, 복돌이도 따라서 먹고 있네요. 작년에 많이 춥지 않아서 글라디올러스가 다 죽지 않았네요.
네군도 단풍나무 플라밍고랍니다. 바닐라 해바라기, 키가 자그마한 해바라기 같지 않은 해바라기랍니다. 토풀도 있고요. 에린지움이에요. 기생초가 흐드러지게 피어 있습니다. 에키네시아도 있고요. 루드베키아입니다.
베르가못도 여름에 아주 꽃밭을 잘 장식해 줍니다. 안개꽃 월동도 잘하고 여름에 시원하게 해줍니다. 아나벨 수국입니다. 유카입니다. 딤스로켓이에요. 여름에는 백합, 장미, 수국 세 가지가 주를 이루겠지요. 떡갈잎 수국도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목수국이 피어날 겁니다. 미국 능소화도 여름꽃이랍니다. 우리나라 능소화와 미국 능소화는 꽃이 약간의 차이가 있답니다. 프록스들이 여름꽃인데 아직 얘들은 피지를 않았네요. 프록스 페퍼민트입니다. 프록스가 페퍼민트인 줄 알고 샀는데 잘못 들어온 것이랍니다.
문빔은 뺄 수가 없는 아이랍니다. 스타치스 플레이, 얘도 아주 내한성이 강해요. 겨울에 추워도 얼어 죽지 않습니다. 어떤 꽃인지 잘 표가 안 나지요? 아주 작은 꽃이랍니다. 수국은 빼놓을 수 없는 여름꽃이지요. 참 특이한 꽃입니다. 수국은 개화기가 아주 길어요. 그렇고 색깔도 곱고요. 우단동자 풀꽃이지만 참 화려하지요. 겹 에키네시아가 어, 월동을 잘했네요. 한 포기가 살아남았네. 글로리오사 꽃필 준비하고 있네요.